여보? 우리 여보는 저보다 1분 먼저 들어와 있었네요. 혼잣말이에요. 아, 오늘 딸 오이가 너무 많네요. 저는 여기서 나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얼른 따고 살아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꽃이잖아. 여러분, 이게 오이꽃이에요. 이쁘죠? 아, 난리 났네. 다 따야 된대. 줄기 하나에서 몇 개요? 적하면은 제 죽음이거든요. 여보, 따기 시작한 거지요? 여보, 따기 시작한 거예요? 아, 네. 저 열심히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맞아! 이 밖이랑 온도차 때문에 안에 안개가 끼고 있어요. 이제 좀 있으면 안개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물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미리 인사해놓기고. 안녕! 화이팅! 화이팅! 아, 봐봐요. 안개 꼈어요. 이 안개에 블러 처리 효과를 얻어서 예쁘게 오이를 따볼게요. 뭐 예쁘진 않아도 마음만은 예쁘게 따면 되겠쥬? 뒤에도 숨어 있었네. 굵어요. 이렇게 따면 혼나요, 원래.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주면은 남편이 이렇게 받아가요. 그래도 줄은 거의 다 끝났거든요. 물론 이 옆줄이 남아있지만 얼른 화이팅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좀 이따 만나요. 오이 따기 ASMR.
그래.
끝. 이제 나가봐야죠. 헤헤, 오늘은 열리지롱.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한 동 더 따야 하거든. 잠깐만. 여기 문 열었다. 잘했지? 여기 이제 잘 열리네. 더 이상 촬영은 힘들 것 같아서 다 따고 오도록 할게요. 지금 오이 다 따고 이제 나갈 거예요. 너무 힘들었네요. 오늘 오이가 너무 많이 나. 늘 얘가 문제야. 하!
하, let it go.
좀 열어주세요.
아, 이것이 개폐기라는 건데 이걸 열면 이것이 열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하우스의 온도를 이렇게 좀 맞출 수 있는 거죠. 룰룰룰룰. 그런 원리로 되어 있답니다. 이것을 이중 개폐기, 일중 개폐기. 참고로 저것도 우리 하우스예요. 아유, 좋구만. 구름 한 점 없네. 아유, 날씨가 너무 좋다. 여보! 안녕! 오늘은 안 씻고 또 인사를 해줬네요. <laughs> 이중개폐기를 한 여기까지 올려야 되거든요. 올라갈 때까지 대기를 타고 있다가 멈추고 오이 작업을 하러 가야 합니다. 얼음. 야! 으아! 야! 짜릿짜릿해. 뭔가 짜릿짜릿해. 어쩔 수 없어. 내가 아니야. 아, 시골에 살아서 좋은 점은 저 같은 음치여도 노래 정도는 흥얼거릴 수 있다는 거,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다는 거, 그런 게 정말 좋긴 하더라고요. <gasps> 오, 쉣! 빨리 내려야 되거든요? 아, 아니야, 이쪽 아니야. <gasps> 저쪽부터 내려야 되잖아. 그래. 아, 씨, 안 열려. 아직 멀었네? 아직 멀었답니다. 자, 요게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요것을 요걸로 톡. 그러면 안 돼. 너무 올라가면 내려줘야 돼요. 어느 정도 맞춰서. 휴. 직장이든 어디든 이렇게 딴짓을 하면 안 되는 것 같네요. 아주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제 체력이 너무 소중해서 절대 함부로 뛰지 않는데 또 이렇게 뛰고 말았네요. 제가 이곳에 와서 정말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열심히 안 살고 있거든요. 너무 열심히 살려고 하면 힘들더라고요. 적당히 사는 게 제일 좋고 평범한 삶이 제일 좋은 거예요. 아, 우리 사장님 오신다. 여보! 여보 오고 있었죠? <laughs> 같이 갈까? <laughs>
힘들어.
힘들죠? 얼른 하고 밥 먹자. 힘드네.
그래.
나 오늘 양 진짜 많을 텐데. 화이팅!
같이 해야지.
아, 들어가야겠다. <laughs> 아, 진짜. 하하하, 이것들도 오이를 꺼낼 거예요.
문 열어놔도 되나? 문 열어놔도 되겠지? 아, 여러분 안개가 미쳤어요. 이거 뭐 찍을 수가 없네. 아, 여러분 난리 났거든요. 저 안경 끼는 거 아시죠? 모르셨으면 이제 아셨으면 되고, 하여튼 그 안경에 지금 김이 껴가지고 난리가 나버렸어요. 이게 닦여서 이게 닦여? 오늘 오이가 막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아, 뭐 보이질 않네. 죄송합니다. 잠시 제 뱃속으로 가주세요. 여기 제 뱃속이거든요. 지금 남편이 저를 여기 데리고 들어왔다는 건 정말 많이 나왔기 때문에 혼자 감당할 수 없어서 같이 하자는 그런 얘기거든요. 아, 진짜 많이 나왔다. 아, 정말 너무 좋다. 보람차. 이런 걸 바로 보람차다고 하는 건가? 아, 뽀샤시하고 아주 좋네. 오이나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 지금 남편 도와줘야 되는데 계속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좀 있으면 눈치 보일 것 같으니까 슬슬 가서 눈치껏 할게요. 여러분, 저 보이세요? 전 여러분이 안 보이거든요. 지금 이런 상태예요. 세상이 다 아름답게 보이고 있어요. 이 상태로 오이 한번 꺼내볼게요. 저는 앞으로 와서 미리 담아놨고요. 한 번 더 나갔다 와야 돼요. 지금 아직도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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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기, 저기, 저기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담아놨습니다, 사장님. 아, 오이가 오늘 엄청 많이 나왔네, 그치? 아이고, 어디 가지? 아, 저만큼 못 담아가지고. 원래는 저 수레 말고 전동카를 썼었어요. 근데 그 전동카가 지금 고장이 나가지고 이런 아날로그 방식으로 하고 있답니다. 현재 시간, 오늘은 감자 수제비를 해 먹어볼 건데요. 저희는 사골 육수를 써서 아주 맛있는 그런 수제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이거 얇게 썰어야 되지, 수제비는.
수제비?
그 감자.
그치. 얇아야지.
응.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해서 얇게?
어.
헉!
조심해.
자, 지금 사골 육수를 끓이고 있고요. 저 수제비를 만들어져 있는 걸 샀어요. 저번에 한번 만들어서 해봤더니 밀가루 맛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래서 샀더니 또 이런 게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런 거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야, 이게 사골 그거네. 헐, 헐. 그냥 넣어.
대충 비벼봐.
와!
망했어.
망했네. 저처럼 요리하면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떡하냐 이거. 그리고 이것을 한 번에 다 와르르. 아, 이거 너무 위험한데? 야, 여보, 이거 너무 위험한 것 같은데? 여보야?
응? 대충 해볼까?
어, 먹을 생각 하지 마. 자, 이렇게 다 넣고 요걸로 요거를 또 이렇게 팔팔 끓여줄게요. 완성. 그럼 맛있게 먹어볼까요? 맛있게 먹어.
네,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이거 김장 때 제 남편이 담근 건데 색깔이 왜 이렇게 허옇죠? 하여튼 맛있어요.
하...
맛있다. 국물이. 나 너무 뜨거워서 빨리 못 먹겠어. 어떻게 그렇게 먹는 거지?
너무 뜨거워.
<laughs> 이거 사 먹는 것도 괜찮은데? 수제비? 이거 익었는지 확인한다고 맛봤는데 입술 데였어. 너무 뜨거워서.
너무 뜨거워. <laughs>
그래서 지금 빨리 못 먹겠어.
천천히 먹어.
짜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방금 아버님이 가래떡을 뽑아가지고 바로 갖다 주셔서 이걸 먹어볼 거거든요. 겁나 맛있어 보이네요. 엄청 따끈따끈해요. 야, 그만해. 귀여워. 저 요것을 아주 맛깔나게 먹으려고요. 귀여운 도자기. 그럼 먹어볼게요. 아니, 조청이 있어서 조청이랑 먹으려고 했더니 조청 유통기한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이 꿀이랑 먹을게요. 맛있다. 근데 이렇게 많이 주시면 이거 언제 다 먹지? 이거 하나가 이렇게 길거든요? 떡국 한 10번 해 먹어야겠는데? 나 꿀이 너무 달아요. 근데 안 찍어 먹긴 좀 그래. 상당히 양이 많네요. 그냥 떡이니까. 얘들아, 그만해. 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없나? 말떡 구워 먹고 떡볶이 해 먹고, 떡볶이 해 먹고 더 뭐 먹나? 진이 온다, 진이 온다. 진이 어딨어요? 진이, 진이야. 오늘은 택배 언박싱을 할 건데요. 제가 뭘 샀을까요? 제가 여기서 농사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사고 있지만 이것만큼은 꼭 언박싱을 찍고 싶었어요. 자, 이 상품은 얼마 전에 예약 구매로 구매를 했고요. 이게 또 붙어있어? 잠시만요. 아, 박스가 붙어있네? 뭐냐면요, 바로 짜잔, 세일러문!
여러분, 요번에 세일러문 만화책이 정식 또 출간이 된 걸 아시나요? 그것도 완전판이. 제가 여태 세일러문에 대해서 전혀 검색도 안 해보고 관심이 없었는데 진짜 저번 12월 달에 진짜 뭔가 그냥 갑자기 완전판 뭐 만화책 없나? 이래서 딱 검색을 했는데 곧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다렸더니 이제 한번 연기가 또 됐어요. 뭐 그전에도 연기가 됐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1월 달에 출시한다고 해서 기다렸는데 진짜 이제 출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약 판매 뜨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뭐 다 요즘에 찍는 거라서 품절되고 이러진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빨리 받고 싶은 마음에 예약 구매를 했고요. 와, 근데 이거 아세요? 이게 10권을 사면 박스 세트로 간다고 해서 사람들이 이 박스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 박스로 온 거예요. 그냥 한번 찾아봐서 이미 알고 있거든요. 여기 안에 그냥 만화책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아, 너무 무거워. 오이 박스 같다. 이거 보이시냐고요? 아! 짜라란. 진짜 재밌겠다. 그래서 세일러문 언박싱이었습니다. <laughs> 아, 완전 컬러판. 와, 왜 말이 돼? 엽서. 겉표지랑 똑같은 엽서. 유유. 여기서 끝나네요. 계속 세일러문 언박싱 끝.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얼굴 묻혀요.
안 한다면서.
그냥 심심해서.
<laughs> 잘하네. 아니, 내가 어제 새벽 2시까지 여기 다 해놨는데 이 제일 꿀인 얼굴을 하고 있네?
꿀이라니.
너무하는구만.
꿀이라니.
나도 해야겠다. 같이 하지 뭐. 여러분, 그래 이거 그렇게 막 통으로 들어있으니까 나중에 막 섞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번호 해서 다 나눠놨어요. 이게 좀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제 저기 머리까지는 다 해놨고 제 얼굴하고 이렇게 가야 할 것 같아요. 와, <gasps> 여보 얼굴 다 끝냈네?
음,
고생 많았다. 저는 요만큼밖에 못했는데 남편이 여길 다 했네요.
들뜬 거 없겠죠?
이 빡센 눈을 하느라 엄청 고생을 했답니다. 여기까지 했고 <gasps> 오, 진짜 많이 했다. 얼굴 완성되니까 너무 예뻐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역시 하는 보람이 있네요. 근데 빨리 끝내버리고 자, 1년 동안 쳐다도 보기 싫어요. 저희 내일 오이 따야 되는데 밤 12시 넘어서 큰일 났네요. 그럼 뿅!